2018년에 우리 졸업생들이 63명이나 되더라고요. 그 친구들한테 그런 걸 물어봤죠. 사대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직장에 들어가 있는가? 0명이 사대보험에 <laughs> 가입돼 있더라고요. 어찌 보면은 내가 이렇게 가르치기만 하고 이들의 삶에 대해서 아무것도 지금 책임질 수 없는 상황에서 그럼 나는 그럼 백수를 계속해서 양성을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하는데 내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양성하는 것들이 의미가 있었을까? 전반적인 사회를 바꿔보자 라는 생각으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배우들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돕는 사회적협동조합 무하입니다. 2019년에 매출 5억 달성했고요. 4개월 반 만에 180회 공연, 그리고 현재 정규직 사대보험 직원이 10명 고용하고 있는 대표 장혁우입니다. 고등학교를 춘천에서 나왔는데요. 꿈이 연극 배우였거든요. 그런데 춘천에서 학원을 다니거나 뭐 연극을 전문적으로 배우려면 꼭 서울을 왔어야만 했고, 서울에서는 학원비가 그때 돈으로도 이미 막 70만 원이 넘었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이제 꿈을 포기하게 됐었는데요. 한 28쯤에 다시 제가 춘천에서 연극을 우여곡절 끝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다시 돌아온 춘천에서도 이제 그 상황이 똑같더라고요. 여전히 청소년들은 연극을 배울 만한 곳이 없었고, 배우더라도 굉장히 고가의 돈을 지불해야만 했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한도 내에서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교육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해서 청소년 극단을 제가 만들고 현재까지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아주 싸고 튼튼한 휠체어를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한테 자, 이제는 편안하게 어딘가 나가실 수 있습니다 하고 밖으로 내보냈는데 밖이 막 계단밖에 없고 <laughs> 어디 휠체어로 다닐 수 있는 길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 마찬가지로 청소년 극단을 제가 만들고 2018년에 우리 졸업생들이 63명 중에 33명이 이 관련 업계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들한테 그런 걸 물어봤죠. 사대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직장에 들어가 있는가? 0명이 사대보험에 <laughs> 가입돼 있더라고요. 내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양성하는 것들이 의미가 있었을까? 같이 한번 해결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2018년부터는 사회적협동조합 무하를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수익 구조를 갖추고 수익 모델을 만들기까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어요. 제일 큰 문제는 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공연이 없는 게 문제야. 공연을 매일 하면 배우가 다른 일을 할 이유가 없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럼 공연을 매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지? 어디서 우리를 계속 불러주진 않잖아요. 우리가 공연을 매일 하는 극장을 만들자. 그래서 춘천에 상설 소극장을 만들어 보자. 절대 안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한 4개월 만에 지금 춘천에서만 1만 명 관객을 모았고요. 70석에서 거의 유료 관객 비율 95% 이상으로, 그래서 안정적으로 매일 공연을 할 수 있는 배우들이 생겨났어요. 그럼 조금 더 확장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소극장이라는 허브를 바탕으로 새로운 콘텐츠들을 만들어내야겠다. 공연이 아니었던 것들을 공연화하는 일들에 저희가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좀 지루했던 교육들이 있거든요. 뭐 흡연 예방 교육이라던가 성희롱 예방, 뭐 이런 교육들이 그전에는 강의로만 되고 또 동영상으로만 활용이 됐는데요. 그것들을 우리가 재밌는 공연으로 만들어서 한번 제안을 해보면 어떨까? 만들어서 움직여보니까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것들을 이제 학교, 그다음 관공서 이런 곳들에 이제 팔기 시작했죠.
배우들이 기본적으로 우리는 모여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원하는 교육은 어때요? 할 경우 바로 또 만들어서 대응을 할 수도 있게 됐고, 이러면서 더 많은 배우들한테 좀 더 안정적인 일자리를 줄 수 있게 됐어요. 사람들은 연극 공연 뭐 이런 것을 그 서비스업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제조업의 형태로 보거든요. 이런 얘기가 나갔을 때는 우리 예술인 선배님들이나 예술인 후배들한테 질타를 받게 될지도 몰라요. 어쨌든 지속을 하기 위해서는 경영을 해야 되고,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예술인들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한 번 공연을 올리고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제조업으로 봤을 때는 선택을 받지 못했던 건 뭐 그냥 실패한 거잖아요. 고객에게 뭐 시장 조사가 부족했던 거고, 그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니까 조금 더 사업에 가깝게 움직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이걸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디지털 라이프 스쿨 이 모집 글을 보게 된 거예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그냥 신청을 하고 왔죠. 와 보니까 스타트업에서 한두 발씩 앞서가고 계시는 그런 대표님들이 오셔서 특강을 해주실 때 특강의 시간이 되게 좀 넉넉했어요. 그래서 질문에도 굉장히 많은 대답을 해주실 수 있고 생각을 좀 많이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아, 이것만이 다는 아니었구나. 아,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겠구나 하는 것들을 계속 찾아내게 만들어주는 게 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디지털 라이프 스쿨에서는 이 배우들의 허브가 되는 소극장을 만들기까지의 시간이었고요. 인프라가 구축이 되고 난 다음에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것들을 배운 곳이랄까요? 그곳이 incubating 센터였던 것 같아요. 너희가 돈을 어떻게 벌 건지, 고객을 만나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찾아냈는지 끊임없이 움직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그 이후로 저희가 매출이 한 4배 정도? 430% 상승을 했어요. 그 매출이 이야기를 해줬으니까 그런 점들이 정말 incubating 센터에 들어가면 정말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이 되고 나서는 우리 회사의 존재 이유가 조금 바뀌게 됐죠. 그전에는 문화예술 교육의 지역 간의 격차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하고자 만들어진 청소년 극단이었다면, 지금은 지역에서 활동하고자 하는 우리 배우들 그리고 예술인들이 좀 안정적인 수익을 얻으면서 꽤 괜찮은 직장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사회를 바꾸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들을 직접 고용해서 우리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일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조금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죠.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공연의 형태라던가 우리에게 원하는 그런 행사의 형태를 조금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변한 것 같습니다. 공연을 관람하시고 나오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춘천에도 이런 소극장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우리가 더 가서 소극장 지킬게요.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100명도 넘게 있거든요. 저희가 홍보비로 쓴 돈이 굉장히 적은데 알아서 알아서 다들 홍보를 해주시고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 무하가 사랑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갖죠.